안녕하세요 유시입니다 반갑습니다 키로시스가 상장 이후에 주가가 16,000원 고반까지 급등이 나왔었죠 지금 이 상당 공간에서 단계에 새로운 물량이 나오고 주가가 6만 원 하단까지 낙폭이 확대되고 가 있습니다. 즉 키로시스는 첫 번째로 보셔야 되는 게 유통 주의 수량이죠. 두 번째가 기간 작업 물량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 보셔야 되는 게 추가 매도 시점이랑 매도 구간이죠. 종시를 보시면. 전체 유통주익 수량이 360만 정도가 되죠. 매각자한 물량을 제외하면 거랜 주익 수량이 32% 250만 주밖에 되지 않습니다. 이렇게 유통주식 수가 작은 종목들 특징이 뭐냐면 주가가 단기 급등이 나왔다가 일정 물량을 정량하 주가가 재반등이 나온 경우가 상당히 많았습니다. 이 앞전에 한택을 보시면 주가가 상장 이후에 8월 1일 동안 급등이 나왔죠. 지역으로 23,000원까지 조정을 받았다가 일정 물량과 정량고 주가가 그런 식으로 재반등이 나왔습니다. 더준도 마찬가지죠. 주가가 상장 당일에 1차 반등이 나왔다가 일정 물량과 정량의 주가가 재반등이 나왔죠. 이렇게 IPO 종목들 같은 경우는 이세 가지 패턴으로 움직인 경우가 상당히 많았습니다. 첫 번째는 주가가 상장 당일부터 단기간에 급등이 나왔다 낙폭이 떼어는 경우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이 상장 당일에만 1차 반등이 나왔다 하단으로 풀어내는 경우가 있죠. 첫 번째는 지금 이렇게 일정 물량을 정리하고 재반등이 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지금 한 달부터 단기 보유해서 물량을 상당히 많이 가지고 있죠. 이로시스 상장일자가 11월 14일이죠. 그러면 한 달짜리 물량을 다음 달 11월 14일부터 매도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셔야 되는 게 뭐냐면, 난이랑 상업펀드 같은 경우는 주가가 악폭이 확대되는 관해서 매도하지 않습니다. 주가가 재반등이 나오거나 신고가, 상당까지 반등이 나왔을 때, 엑시트를 진행한 특징이 있습니다. 거준도 상장에 주가가 한달 넘게 조정을 받았죠. 조정관에서 1개월짜리 락업 물량이 출회되고 주가가 대반등이 나왔습니다. 이도 마찬가지죠. 두 번째 조정 이후에 3개월짜리 물량이 출회가 되면서 주가가 신고가 2관까지 반등이 나왔죠. 수안도 마찬가지죠. 주가가 상장 당일에 1차 반등이 나왔다가 3만원, 2관까지 주가를 내렸죠. 조정관에서 단기 락업 물량이 출혈되고 주가가 신고가 6원까지 반등이 나왔습니다. 큐로시스 같은 경우는 가격 기준선을 10만원 상당까지 볼 수가 있습니다. 가격은 상장이 되기 전부터 계산할 수가 있죠. 큐로시스공목가가 대략적으로 2만 0천원 정도였죠. 정확히 신규 상장을 진행하고 딸달짜리 락업 물량이 있는 종목들은 주가가 재반등이 나왔을 때공가 대비해서 500% 이상 급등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았습니다. 주상 공모가가 23,000원이었죠. 주가가 1차 반등이 나왔다가 조정형에 이 재반등이 나왔을 주가를 12만 4천원 5회 풀어게 끌어올렸죠. 삐아도 마찬가지입니다. 공모가가 5천원이었죠. 주가가 단계급 등이 나왔다가 일정 물량을 정량 주가를 2만 5천원 6관가 다시 끌어올렸죠. 지금 삐아 같은 경우이날이 주가가 안차게 되는 구간에서 1차 매수가랑 매동문자를 앞전에 이를 발송해드렸습니다. 보시면 25,000원 이하에서 1차 매수가를 발송해드렸죠. 매도가를 24,000원에 동일하게 발송해드렸습니다. 주가가 24,000원 상당까지 급등이 나왔죠. 지금 큐로시스 주가가 5만원 상당까지 낙폭이 확대가 되고 있죠. 저희도 주가가 안착되는 관에서 추가 매수 문자를 한 차례 도 발송해드릴 겁니다. 이런 부분이 실시간 대응이 어려우신 분들은 상단에 보시면 번호가 나와있죠. 0 1 0 4 3 8 0 3만 5점 제 번호가 있습니다. 제 번호로 1번이나 이 큐리라고 문자를 주시면 추가가 안착이 되는 거 하나 추가매수랑 재반등이 나왔을 때, 그 문자를 실시간으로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오전에 단타를 하신 분들이 상당히 많으신데, 단타를 잠깐 보여드리면, 보시면, 단타한 제 문자랑 이 텔레그램 두가다 운영하고 있습니다. 오전에 문자를 발송해 드리면, 시장가죠장가로 주문을 걸어주시면, 축가로 바로 체결이 됩니다. 11월 7일 같은 경우는 8시 49분에 인그루드랩이 문자로 발송이 나갔죠. 11월 7일이면 이날이죠. 이날 시가가 7% 정도로 시작을 했습니다. 주가가 장중에 28%까지 급등이 나왔죠. 이 텔레그램도 동일하게 시초가에 질문을 했죠. 매도가를 15,500원에 올려드렸습니다. 이 앞전에 나간 종목 잠깐 보여드리면 이날 시가가 14,050원에 시작을 했죠. 주가가 장중에 16,000원 상당까지 급등이 나왔습니다. 지금 15,500원에 매도를 해서 당일 10% 정도에 정리가 됐죠. 지금의 단타 원칙이 한 번에 여러 종목을 드린 게 아닙니다. 한 종목을 드리고 있는데, 당일 매수, 당일 매도로 진행되고 있죠. 앞전에 나온 종목을 보시면, 지금 몇번 정도를 제가 대부분 익권에 정리가 됐습니다. 단타 같은 경우, 소액으로 운영하신 분들이 상당히 많으신데, 100 정도로만 운영하셔도 이렇게 10% 정도만 수익이 나도 30이죠. 10일이면 300입니다. 이 오전에 단타 하신 분들은 상단에 보시면 제 번호가 나와있죠. 010-880-311번 제 번호가 있습니다. 제 번호로 단타라고 문자를 주시면 제가 오전 8시 40분에서 50분 한 종목을 문자로 발송해드립니다. 그리고 손실이 많아서 지금 여러 종목 매수가 어려우신 분으로 제가 1개월 정도 보유할 수 있는 매집주량을 발송해드릴 겁니다. 이 보시면 이 삼성에서 지분을 4% 정도 가지고 있는 기업인데 이 지분 관련 공채는 5%가 넘어가게 되면 의무적으로 공시를 해야 됩니다. 하단에 이 종목명 가려놨죠 이 최근에 삼성에서 이 로봇이나 AI, 이 바이오 쪽으로 자금이 확대가 되고 있죠. 지금 추가적으로 바이오 쪽 자금이 추가 더 투입될 예정입니다. 지금 국내에서 합성 신약이랑 바이오 신약 두 가지 기술을 다 가지고 있는 기업이 있습니다. 먼저 합성 신약 같은 경우는 AI 신약 후보 물질을 개발을 해서 2 0 2년도에플 서비스 런칭이 완료가 됐습니다. 올해 하반기에 추가적인 이 신규 서비스가 런칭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바이오 신약 같은 경우는 암 세포를 치료하는 세포를 개발하고 있는데 이 지분 관련 공시가 빠르면 한 달에서 두 달에 나올 수가 있습니다. 이 매입 차트를 보시면 이 앞전에 주가가 천원 구간에서 이 지분 이슈가 반영이 되면서 65,000원, 1,000% 넘게 급등이 나왔습니다. 지금 조정 이후에 바닥권에서 거의 10년 가까이 매집을 진행을 했죠. 지금 주가가 6,000원. 여기서 거래가 되고 있는데, 주가가 안착이 되는 건 조금씩 비중을 크게 나가시면 됩니다. 이 앞전에 이 레인보우 차트를 잠깐 보여드리면, 레인보우를 보시면, 바닥에서 10년 가까이 매집을 진행했죠. 여기서부터 이 지분 이슈가 나오면서 주가가 5만원에서 다시 2만원 거의 3% 가까이 급등이 나왔습니다. 엠로도 마찬가지죠. 3년 가까이 매집이 이 끝날 점에서 지분 이슈가 나오고 주가가 1 만원에서 만0천원 구간까지 급등이 나왔습니다. 지금 이렇게 이 급등하는 종목들을 보면 이 매집이 이 끝날 점에서 추가적인 대량 거래가 들어오고 주가가 급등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았습니다. 제가 종목을 들을 때 이런 구간이죠. 주가가 안착이 되는 구간에서 여기서 종목이 나가기 때문에 단기간에 이 수익이 나는 경우가 상당히 많았습니다. 지금 손실이 많아서 여러 종목 매수가 어려우신 분들은 상단에 보시면 제 번호가 나와 있죠. 010-4380-3153제 번호가 있습니다. 제 번호로 이 매집이라고 문자를 주시면 매입주도 무료로 발송해드리겠습니다. 내용을 한번 정해드리면 리첫 번째가 대응자료죠. 두 번째가 단타, 세 번째가 매집주입니다. 제가 지금 이런 종목 다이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 연락주셔서 좋은 정보 많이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매매하실 를때이 검색식을 활용해서 주가가 급등하기 전에 이 세력 수급을 포착해서 내 스타점을 잡아낼 수 있는 검색식 설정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왼쪽 상단에 이 화면 검색창에다가 0150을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이0150 조건 검색창이 하나 나오게 되죠. 여기에서 이 상단에 대상 변경을 이 클릭을 해 주시면 됩니다. 이 업종을 이 전체를 선택하신 다음에 제 종목을 이 동일하게 체크를 하시고 확인을 눌러주면 됩니다. 왼쪽 상단에 보시면 이 검색창이 하나 나와있죠. 여기에다가 이 BOEL를 검색하시면 볼륨저밴드, 즉는 설정 조건이 나옵니다. 이 볼륨저밴드에서 첫 번째 가격 기준선, 불파가 나와있죠. 여기를 선택하신 다음에 기간은 20에서 40, 평수는 이, 기는 15분으로 변경해주면 시 됩니다. 그리고 종가는 고가로 선택하시면 되는데 주기 같은 경우는 15분을 계속 이용할 겁니다. 지금 이 상태에서 이 추가를 누르시면 첫 번째 수식이 완료가 됐죠. 그리고 두 번째는 이 검색창에다가 MACD를 검색하시고 엔터를 누르시면 MACD 설정창이 나오죠. MACD에서 이세 번째 보시면 중값 돌파가 나와있죠. 여기를 선택을 하시고 주기는 동일하게 15분으로 변경해 주시면 됩니다. 단기는1 0에서 9, 단기는 26에서 52로 변경하신 다음에, 여기에서 추가를 누르시면, 첫 번째 수집까지 설정이 완료가 됐죠. 그리고 다시, 이 볼륨저 밴드를 검색하신 다음에, 첫 번째, 가격지준선, 불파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이 중위는 동일하게, 15번으로 변경해주시고, 기간은 40, 풍수는 이공가의독가로 변경하신 다음에, 추가를 누르시면, 세 번째 수식까지 완료가 됐죠. 다시 MACD로 돌아와서 앞전에는 기준값 돌파를 등록을 했죠. 첫번째 보이시는 기준선 돌파 이 부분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주기는 동일하게 초분으로 변경해주시고 단기는 10에서 9, 단기는 52 시그널은 9에서 16으로 변경하신 다음에 나머지는 그대로 쓴 상태에서 숫자를 누르시면 네번째까지 등록이 완료가 됐죠. 지금 이 상태에서 MACD를 하나 더 등록해줄겁니다. 이 세번째 보이시는 기준값 돌파 이 부분을 클릭을 해주시고 이 주기는 동일하게 15분을 선택하신 다음에 단기는 9, 단기는 52로 변경하시고 초과를 클릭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까지 등록이 완료가 됐죠. 그럼 여기에서 첫번째 기준로 돌파를 하나 더 등록해줄겁니다. 을이기준로 돌파에서 기는 동일하게 15분으로 변경해주시고 단기는 9, 단기는 52 크러널은 26으로 변경하시고 추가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F까지 등록이 완료가 됐죠. 그럼 D랑 F값이 동일하게 등록이 되셨을 겁니다. 그 다음에 소켓스틱을 등록을 해줄건데 검색창에다가 에스트라 검색하시면 소켓스틱이 두개가 나오죠. 이 두번째 보이시는 슬로우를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 슬로우에서 첫번째 나와있는 기준선 돌파 여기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주기는 동일하게 15분으로 변경하시고, 시간 20, 로 키랑 T는 2로 변경하시고, 추가를 눌러주면 됩니다. 그럼 지금까지 등록이 완료가 됐죠. 마지막으로 MAC들 하나 더 등록을 해줄 겁니다. 동일하게 검색창에 MAC들 검색하시고, 첫 번째 나와 있는 기준원을 파이 부분을 클릭을 하시면 됩니다. 주기는 15분으로 변경하시고, 나머지는 이 그대로 둔 상태에서 추가를 클릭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H까지 등록이 완료가 됐죠. 이제 검색식을 묶어주기만 하면 됩니다. 이 A랑 B를 드래그를 하시고, 오른쪽에 보시면은 가로가 나와있죠. 가로를. 선택하시게 되면 A랑 B가 묶어졌죠. c 랑 D도 동일하게 드래그를 하시고, 가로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E랑 F도 이 동일하게 드래그를 한 상태에서 가로를 눌러주시면 F까지 가로등록이 완료가 됐죠. 이 상태에서 A부터 F까지 전체 드래그를 하신 다음에 가로를 한번더 진행해 주면 됩니다. 가로가 두 개가 생겼죠. 그리고 A랑 B, 이 중간에 n d 가 나와있죠. 여기를 마우스를 갖고 오게 되면 그부분이 OR로 변경됩니다. 이랑 D도 동일하게 OR로 변경됐죠. 이 상태에서 오른쪽에 보면은 네 조건씩 저장이 나와있습니다. 저장할 이 조건명을 입력하시고 확인을 눌러 주시면 됩니다. 이 왼쪽에 검색식 저장이 완료가 됐죠. 이 상태에서 이 검색을 누르시면 종목이 조회가 되지 않으실 겁니다. 지금 검색식 설정이 완료가 돼서 장중에 이 조건에 부합하는 종목만 리스트가 나오게 되는데 이 리스트가 나올 종목 위주로만 매수를 진행하시면 됩니다. 이 수급 신호로 이 찾은 종목을 잠깐 보여드리면 이선단전기를 보시면 수급 지표가 지금 바닥에서 3번 정도 나왔는데 주가가 여기서부터 단기간에 29만원, 2원까지 급등이 나왔죠. 이절반연체도 마찬가지죠. 이첫 번째 수급 신호가 만 원, 하 단에서 나왔다가 주가가 단기간에 2만 원, 구간까지 나왔습니다. 그두 번째 수급 신호가 여기서 나왔죠. 여기도 보시면, 이만 삼천 원에서 단기간에 2만 원, 구간까지 나왔습니다. 지금 이 수급 신호가 이 모든 종목에서 나오는 게 아닙니다. 이한 택을 보시면, 수급 신호 자체가 나오지가 않았죠. 이 삼성도 마찬가지죠. 화파표 자체가 아예 나오지가 않았습니다. 지금 이 검색식 같은 경우는 종목을 일일이 검색해야 되는 이 번거로움이 있는데, 저기 부분, 이 화살표 등록할 수 있는 pdf 파일을 따로 만들어 놨습니다. 보시면, 이 화살표 등록 방법을 pdf 파일로 따로 만들어 놨습니다. 상단에 보시면, 제 번호가 나와있죠. 010-4380. 3 1하3제 번호가 있습니다. 제 번호로. 이 수급이라고 문자를 주시면은 pdf 파일도 다 무료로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키움 증권 말고, 이 다른 증권사 를 이용 하신 분 들이 상당히 많 으신데, 이 수급 이라고？문 자를 주 시고, 바로 에다가 이용하 시는 이 증권 사명 을 같이, 주 시면 제가 해당 증권사 PDP 파일 을만 들어서, 문 자로 따로 발송 해 드리 겠 습니다.